오나라 대도독 주유는 유비동맹을 유지하고 조조를 주적으로 삼는 치밀한 전략을 짰다. 그는 직접 적진을 염탐하여 수군 도독 채모와 장윤의 능력을 확인했고 이들을 반드시 제거해야 한다고 결심했다. 이 사실을 안 조조는 동문인 장간을 스파이로 보냈고 주유는 의도를 알면서도 대규모 연회를 열어 그를 환대했다. 주유는 연회 내내 친구의 우정을 강조하는 한편 국사논의는 참수라는 엄명을 내려 장간의 입을 철저히 막았다. 이러한 강경함과 우유부단하지 않은 모습은 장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주유는 건물을 추는 등 자신의 충성심을 끊임없이 과시했고 장간은 주유가 투항할 가능성이 없다고 최종적으로 판단했다. 모든 치밀한 술책과 심리전이 마무리되었다. 주유는 오랜 우정을 내세워 마지막 결정적 순간을 만들었다. 주유는 장간에게 옛 친구의 정을 내세워 함께 잠자리에 들자고 권했다. 장간은 주유 곁에 위조 서신을 훔쳐 조조에게 달려갔고 조조는 이에 격분하여 채모와 장윤을 즉시 참수했다. 결국 주유의 반간계는 완벽하게 성공했다.